자, 이제 한 경기 남았습니다. 딱 한 세트를 통해서 끝이 납니다.
그렇죠. 이번 한 경기를 통해서 5라운드 마지막을 연승으로 마무리를 하냐, 혹은 마지막을 패배를 하고 찝찝한 마음에 6라운드를 시작을 하냐의 차이, 중요한 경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민철. 아, 오늘 뭐 플레이 보셨다시피 김민철 연승할 만한 선수입니다.
예.
네.
그럼요. 9연승을 했고요. 이번 경기 이기게 되면 진짜 와, 5라운드 최고가 누구냐? 그러면 김민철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의 활약입니다. 두 자리 숫자의 승리를 챙길 수 있는 거예요.
한 번도 안 지고 5라운드 전승, 9연승 딱 찍었습니다. 오늘 10연승이 되고 있는데 지금 9, 10연승 연달아 재물이 될 수는 없잖아요, 이신형.
그렇죠. 이신형 선수 입장에서 절대 물러설 수 없는 한 판이에요. 이번 경기까지 패하게 되면은 뭐 5라운드 연승 없이 그냥 2승 7패 마무리. STX 6라운드가 더더욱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아, 특히나 굉장히 자존심 상합니다. 통산 전적이 32승 찍었는데 이번 시즌만 25승 찍은 이신형이 지금 5라운드 마지막 경기 그렇게 당할 위기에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제 나는 에이스구나, 팀을 이끌어야겠다, 그런 생각이 있는 이신형에게 굉장히 치욕적인 순간이에요.
예. 그럼요. 또 이번 시즌에 에이스 결정전에서 무려 3번이나 패배한 STX입니다. 팀이 전반적으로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 마지막 한 번 결정을 못해서 패가 좀 많아졌는데, 그래서 이신형 선수가 여기서 저그 만났습니다. 서로 간에 뭐 승률 비슷하고, 하지만 상대가 김민철 선수라서 약간 좀 주눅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신감을 좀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재호가 여기 이 맵을 거의 다 담당을 했었거든요. 3승 1패의 이재호 선수를 놔두고 지금 김민철을 놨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불편합니다. 사실 벨트웨이에서 SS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한 선수를 기용했습니다. 테란 3명 각각 다 기용하고 저그 2명 김윤환, 신대근 각각 하면서 5선수가 돌아가면서 승패 하나씩만 하고 말았었는데 지금 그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웅진스타즈의 이런 선택 자체가 더 놀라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런 부분은 이제 엔트리의 여유가 좀 많이 생기다 보니까 확실히 웅진스타즈 같은 경우에도 뭐 이재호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김민철 선수가 이 맵에서 나와도 테란을 잡았다는 거, 다양한 카드를 보유하고 있다는 부분이 확실히 웅진스타즈가 오늘 마지막에서도 김민철을 기용한 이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김민철 한번 만난 이신형 선수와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신형 역시 오늘 경기를 바로 서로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됐는데 과연 승패의 향방은 어떻게 될지 그 마지막 에이스 결정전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김민철 선수의 진행입니다. 김민철 선수. 김민철 선수는 아직 벨트웨이 11시에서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테란 이신형 선수 오늘 두 번째 만남인데요. 네, 5시에서 경기를 준비합니다. 이신형.
근데 일단 시작부터 김민철 선수에게 좀 많이 웃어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아무래도 위치가 대각선이고요. 일단 이 맵은 가로 세로일 때 그 초중반에 그 테란의 압박이 약간 무섭긴 합니다. 타이밍 러시가 다른 맵보다도 조금 더 무섭기도 하고요. 하지만 김민철 선수가 이 선수가 초중반에 끝나지 않고 하이브까지 잘 간다. 그럴 땐 진짜 이 선수 말리는 게 너무 어려워요.
그렇죠. 자, 바로 이 선수, 웅진스타즈 윤종 선수.
예.
네, 네. 아, 일단 담당 PD가 배꼽 인사로 사과한다고 복주민께 전해달라고. <laughs> 네.
<laughs> 그렇죠. 오늘 경기에 나오지도 않았는데, 근데 자칫 잘못하면 <laughs> 좀 아쉬운 상황이 나올 수 있었어요.
예. 그렇죠.
네.
아무래도 가만히 마사지도 좀 받고, 예, 그래야지 이제 나중에 또 공식전 경기를 할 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선수에게도요. 죄송합니다.
네, 저희도 잠시 착각을 했습니다.
<laughs> 예.
죄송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 7번째 세트까지 끝까지 사랑을 잃지 않고 계시는, 사랑을 유지하고 계시는 그 아름다운 커플분도 계셨고.
그렇죠. 또 그만큼 또 경기가 또 일단 멋지게 또 7경기까지 왔고요.
아, 이거 아까 전에 나왔던 건데,
야,
그렇죠.
이거 활용할 수 있을 정도의 느낌이거든요.
<laughs>
진짜 앞머리 센스가 마치 자로 잰 듯한 그런 각이거든요.
예.
네.
예, 굉장합니다. 네, 그만큼 이제 또 경기에서도 날카로운 그런 모습 나와야 됩니다, 이제.
이신형 그런 각이 예전엔 굉장히 잘 나왔는데, 뭐 예전까지 볼 것도 없이 최근에 계속 나왔었는데, 오늘 김민철 만나서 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렇죠. 예, 확실히 김민철 선수가 보여줬던 그 장기전 능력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예, 부담을 좀 느끼고 테란들이 뭐 전진 barracks라든지 뭐 no barrack 더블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김민철 선수가 spawning pool을 먼저 건설한 모습이네요.
네.
그렇죠. 이 맵이 워낙 그 러시거리가 대각선이 아닐 경우에 좀 저그가 느끼는 압박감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변수를 좀 생각을 해서 spawning을 짓고 앞마당을 건설을 했는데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이제 이신형 선수는 앞마당에 빠르게 barrack 더블 가져가면서 뭐 안전하게 하게 되면 저 저글링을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들고 그런 다음에 자원 이득을 바탕으로 해서 마린 메딕으로 압도하고요. 그런 운영을 하는 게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세로 방향 살펴보는데요. 드론으로 이제 가로를 한번 지켜봤던 김민철.
자, 이 언덕, 그냥 앞마당만 보고 바로 빠지네요. 예.
그렇죠. 뭐 두 번째 두 개나 SCV 정찰 가면서 뭐 상대방을 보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 두 선수 모두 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빌드도 안전하고 정찰하는 것도 그렇고 이런 중요한 경기에서 팀의 앞으로의 정말 6라운드의 전망을 뭐 바라볼 수 있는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하네요.
그렇죠. 이신형 역시 완벽하게 지금 디펜스를 준비합니다. SCV 3기, 마린 2기가 있습니다.
예, 워낙 중후반에 이제 자신 있는 양 선수다 보니까 뭐 상대가 뭐 어느 정도 안전하게 시작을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뭐 초반에 좀 약간 불리하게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극복하겠다. 예, 그런 생각으로 양 선수가 좀 그런 플레이를 펼쳐주네요.
네. 자, 그리고 세 번째 처리까지 펼칩니다. 김민철.
그렇죠. 또 상대방의 추가 저글링 없는 걸 봤기 때문에 입구 쪽에 SCV는 뭐 두 기 정도만 있어도 그렇죠. 일단은 최대한 수비를 뭐 자원을 아껴야 됩니다. 저그는 6개, 마린 4개 컨트롤로 충분히 막아낼 수 있어서요. 이제 안전하게 최대한 자원 짜내서 또 컨셉 있는 경기, 단순히 막으면서 장기전 가자 이런 느낌 말고 조금 더 날카로운 그런 경기 운영이 필요합니다.
네. 자, 마린 5marine까지 확보한 이신형 이제 바깥쪽으로 나옵니다. 자, 김민철에게 초반에 그 저글링 압박들은 더 이상의 소득을 얻지 못했고요.
그렇죠. 뭐 아무래도 그냥 3회 처리 가면서 어쨌든 김민철이 원하는 타이밍은 역시 대각선 거리 부분도 있고 역시 하이브 이후의 운영이거든요. 네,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부터는 SCV 정찰도 좀 차단해주고 언덕에서 뭐 드론이 한기가 대기를 하고 있다든지 더 이상 안 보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또 한 번 더 들어가거든요, 이신형 선수.
네, 계속 저 고작해 저글링 한 개가 따라다니게 되면 계속해서 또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이거 한 개 한 개 보면서 상대방의 발업 저글링의 의도가 없다는 걸 알게 된다라면 뭐 수비에 조금 더 자원 투자하지 않으면서 중후반에 힘을 도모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경기를 이끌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 SCV가 더 오랫동안 살아남게 되면은 아카데미가 완성된다고 하더라도 comsat을 바로 달 필요가 없는 상황이 또 나오거든요. 그 시간 동안에 또 command에서는 불 계속 돌아가면서 SCV 또 생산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좀 생각을 해본다면은 SCV를 좀 빨리 잡아줘야 돼요.
아, 김민철도 하나 더 투입을 시켜냈습니다. 자, 안쪽 이제 아카데미 타이밍 한번 봅니다. 김민철.
네, 상대방이 정말 아주 무난하게 아카데미에 올라가고 있고 barracks 또 올라오고 있고 뭐 이런 거 확인했기 때문에 뭐 양 선수 모두 다 이 러시거리 자체가 서로의 마음을 좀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장치입니다.
네.
워낙이나 멀기 때문에 저글링의 압박도 겁이 안 나고 마린 메딕의 압박 또한 전혀 겁이 나지 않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뮤탈 나오고 나서의 운영과 역시 테란 이신형 선수 역시 수비 자원 최대한 적게 사용하면서 중후반의 그런 저그의 힘에 대응을 해야겠죠.
네.
방금 전에 김민철 선수가 저글링이 들어갔을 때 barrack 하나만 봤지 않습니까? 예, 지금 이신형 선수가 barrack 하나를 건설한 상태에서 엔지니어 베이를 위쪽에 건설을 했었는데 그렇다면은 김민철 선수가 어느 정도 이 엔지니어 베이라든지 혹은 이후에 팩토리까지를 좀 생각을 한다면은 테란이 빠르게 치고 나오는 게 아니라 뭐 mutalisk에 대비해서 그 체제를 맞춘다면은 김민철 선수가 mutalisk를 다수를 생산하기보다는 소수만 좀 생산하면서 lurker로 빠르게 체제 전환하는 게 좀 좋아 보이네요.
자, 이제 그것은 김민철 선수의 몫인데 이신형의 three barracks가 아직까지는 들통나지는 않았거든요.
그렇죠? 네, 일단은 그래도 처음에 저 마린 메딕으로 러쉬를 가는 것에 약간 좀 무리는 있어서 그래도 메딕 있으니까 좀 겁을 주긴 줘야죠. 뭐 여차하면 주위에 뭐 저글링 그리고 상대방이 예측 가능한 지역의 overlord를 잡고 싶긴 할 텐데 그래도 안전하게 언덕 지역에 뭐 닿지 않는 곳에 overlord 뭐 정찰하는 것도 좋고 자, 안전하게 양 선수 모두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신형과 김민철 선수. 역시 초반에 좀 잔잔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서로 간에 정보를 조금씩 조금씩 얻어내면서요.
예, 아무래도 그 중리 건물을 파괴를 시키고 그 지역을 뚫어놓지 않는다면은 예, 터렛을 좀 더 꼼꼼하게 좀 건설해 줄 필요가 있는 이신형 선수고요.
그렇죠. 그리고 4barracks까지 올렸다라는 것은요, 안전하게 수비하면서 상대방이 7시 지역과 1시 지역에 멀티할 때 오히려 상대방의 멀티를 치러가기가의 위치가 좀 가깝거든요. 근데 그것을 또 생각을 하고 김민철 선수는 아예 애초에 상대방이 오는 데까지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리는, 가장 오래 걸리는 9시에 선택을 한 것도 좋아 보입니다.
네.
자, mutalisk 날아가면서 바로 hydralisk den이 완성이 된 모습. 예, 확실히 muta를 만약에 뭐 11기까지도 꾸준하게 눌러준다고 했을 때 저 업그레이드를 발판으로 marine medic, 4barrack의 marine medic 정말 무섭거든요. 예, lurker 체제라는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김민철 먼저 두드린 건 이신형. 자, 그냥 파고들기는 조금은 문제가 있는 지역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예, 뮤탈 한번 잘못 썼다가 네, 정말 5라운드 전승하려던 분위기 마지막 경기치고 네, 그런 좋지 않은 분위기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신중해야 됩니다.
자, 터렛을 더 건설합니다. 그리고 bionic 더 찍어내면서 자신의 영역을 조금씩 넓힙니다. 이신형. 뭐 소규모 교전이긴 합니다만 이신형 선수의 반응이 더 빠릅니다. 김민철보다.
그렇죠. 예, 확실히 집중력이 좋아요. 아무래도 앞서서 패배를 하다 보니까 예, 자신이 하루에 또 2패를 이루는 부담이 생기거든요. 예, 01업 되는 타이밍 자신감 있게 치고 나가야죠.
자, 이신형 선수의 장점 중에 하나는 이런 조심성과